부산 송어 낚시터에 가보자. 맑은 물속 송어들과 한판. 느낌이 좋아, 맘도 시원해. 오늘 하루 스트레스 날려버려. 바람이 솔솔 불어좋은 날 친구들과 함께 가면 더 좋아. 여기저기서 웃음꽃 피어나 송어 낚는 재미에 빠져보자. 송어가 파닥거리며 물 튀겨 손끝에서 전해지는 떨림. 내 손으로 잡은 송어 행복해. 부산 송어 낚시터는 천국이야. 햇살 가득한 부산의 오후 팔토 저 낚싯대 들고 한껏 집중해 물속을 바라봐. 드디어 송어가 물고기를 물었네. 친구들 웃으며 박수치고 우리의 낚시 실력 최고라고. 송어 낚시터에서 느끼는 링 부산에서 보내는 이 순간. 송어가 파닥거리며 물 튀겨 손끝에서 전해지는 떨림. 내 손으로 잡은 송어 행복해. 부산 송어 낚시터는 천국이야.
그래도 바람 여기 바다에서 밑에서 부는 거 치고 여기는
생각보다 바람이 안 분다.
안 부네. 아, 너무 조용해 근데.
경찰을
아, 그 조용한 게 아니고 사람으로서 조용한 게 아니고 그냥 <laughs> 분위기가 조용하다. 네, 반갑습니다. 네, 플란다스의 닭입니다. 여기 바다는 아닙니다. 바다는 아니고 산입니다. 산. 여기가 기장의 이곡리 맞지? 이곡리에 위치한 이곡낚시터, 네, 송어낚시터입니다. 송어낚시터. 조금 오프로드를 거쳐가지고 이게 지금 이렇게 좀 험난하게 찾아왔는데, 여기가 조금 저한테는 추억이 있어요. 첫 낚시 시작할 때 여기를 찾다 찾다 못 찾아가지고 <laughs> 드디어 한번 온 곳인데 한 6년 만에 오네요. 어쨌든 지금 오늘은 바다를 좀 버리고 여기 이제 민물이지? 예, 민물로 오늘 한번 할 건데, 오늘은 제가 전갱이 낚시 채비로 원래 이렇게 하면 송어 낚시 채비가 따로 있거든요. 이게 이렇게 낭창대가 송어 낚시 채비가 있는데, 저는 아징대, 원래 썼던 요 아징대로 아징채비죠 전부 다. 예, 저는 요걸로 오늘 한번 잡아보려고 또 이렇게 도전하러 왔습니다. 여기 전문가 보십시오. 이거 장비. 와, 예.
여기는 이곡낚시터. 오늘 재미나게 한번 시작해 볼게요. 그리고 이보리하고 이건 얼마지?
3만.
3만원? 3만원 계좌이체 되는 거고.
어.
나중에 드린 게 지금 드려야 돼.
나중에 찍어도 되고.
나중에 드리지 그러면. 안 잡히면 안 드려도 되는 거지? <laughs> 송어 전갱이 낚시, 아니 송어 아진 낚시? <laughs> 아, 이거 송어 잡으면서 할 때 이거 좀 미안한데 이거. 우와, 오, 멋있다. 너무 좋은데? 제 질문 다 이렇습니다. 따라다라따. 오늘은 바다를 등지고 이렇게 또 민물로 이리 왔습니다. 보긴 좋죠? 너무 보기 좋아요. 일단 아무것도 모르니까 일단 남 시작할 때까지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여기 오늘 저와 함께할 여기 낚시 친구 송어 전문가입니다. 송어 전문가. 배스도 전문가고. 나중에 멋진 skipping 제가 영상 첫 영상 보여드릴게요. 짱 잘합니다. 여기서 skipping 해도 되겠는데? <laughs> 뭐 이거는 뭐 물때 이런 것도 상관없을 거 아니야, 그지?
어, 그렇지.
물때 상관없고, 만조 간조 상관없고. 네. 나 바늘 쪼그려야 되는데?
어,
바늘 뭐 그람수는 뭐 일단 이걸로 시작하지 뭐.
어, 미늘만 누르면 돼.
아니 그러면 난 또 전기 잡을 때 다시 못 피잖아, 미늘. 미늘 없는데?
미늘 있네.
아, 있구나.
응.
그 송어 낚시는 여기서 이제 잡고 놔줘야 되기 때문에 되도록 상처를 안 입히는 게 주 목적인 것 같아요. 그래서 요게 미늘이 되도록 없는 바늘을 사용을 해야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원래 보통 송어 스푼이나 이런 걸 사용해 가지고 요거를 잡고 일하는데 저는 좀 별나게 지금 하고 있어요. 뭐 바다에서 아징하시는 분들도 한번 도전해 보시라고 저도 한번 시도해 보러 왔습니다. 재밌을 것 같아요. 자, 침강 속도는 볼게요. 이건 조류가 없어가지고 <laughs> 와, 따 엄청나게. 오, 이거 그람수 이거 엄청난데? 좋아, 좋아, 좋아. 이거 지금 이 속도는 괜찮은 것 같아요. 이게 지금 2g입니다. 2g에 제가 원래 사용하는 아진채비 그대로 두고 왔어요. 어디로 던져야 돼? 근데 이거 뭐 발 밑에 요런 데 있는 거 아니야? 뭐 저기 위에 떠다니는 고기 하나 보여요. 자, <laughs> 떠다니는 고기 하나 보여요. 자, 일단 상층 탐사. 상층 탐사. 도망가면 안 되지 마. 먹고 싶지? 먹고 싶지? 이 앞에 하나 따 있어요. 이 앞에 맞지요. 자, 상층에 대부분 아시죠? 상층에 떠 있는 안 무는 거. 수심은 그렇게 깊진 않네?
송어는 좀 이렇게 화려한 색을 좋아한다고 하는데, 일단 제가 가지고 있는 게 화려한 웜이 있긴 있거든요. 그걸로 한번. 좀 무거운 편이다 이거. 잡았어, 잡았어. 저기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자, 그러면 이제 웜을 송어들이 좋아하는 화려한 색으로 한번 바꿔볼게요. 웜을. 요 히든 베이트? 요거 한번 해볼게요. 이거 좀 화려하죠? 이거 내가 못 잡아가지고 결국은 송어채비로 가는 거 아니야 진짜? 야, 비거리 좋죠? 전혀 송어 낚시를 할 줄 모르는 사람입니다. 저는 완전 송어 초짜예요. 전갱이처럼 좀 해보고 싶어요. 전갱이처럼. 시간 제약은 없는 거야?
6시까지.
저녁?
어, 저녁 6시.
아, 3만원에 그냥 6시까지?
어, 새벽 6시부터 오후 6시.
그냥. 전갱이 할 때도 다양하게 안 바꾸는데. <laughs> 지렁이의 맛을 내가 선보여 주겠어, 내가, 씨. 에이. 있다. 와, 씨. <laughs> 잠깐만, 크기 큰데? 어? 어? 어이구, 잡았어요. 자, 어이구, 아진채비로. 어이구, 이걸로 뜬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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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어요. <laughs> 자, 한 마리 잡았으니까 전 집에 갈게, 이제. <laughs> 이거 어떻게 좀 바늘 빼.
바닥에 두면 안 되고.
바늘 두면 안 돼?
어, 어,
물에 둬야 돼? 이거 막 완전 덥석 먹었네? 오, 씨. 되게 맛있어 보이는가 봐. 좀 빼는 거 좀 미안한데 도와주면 안 될까? 손 시려워가지고. 나이스. 잘 가라. 고맙다. 자, 저는 한 마리 잡았으니까 지금 5분간 휴식 좀 할게요. <laughs> 뭘 썼냐 그러면은, 어쨌든 옆에 그 얘기를 해주셔가지고 아까 이제 뭐 밑밥에도 보고 반응 그쪽으로 모인다고 하셔가지고 제가 냄새 나는 걸 좀 썼어요. 일부러 냄새 나는 거랑 빨간색, 시각적 효과와 움직임, 그리고 냄새. 어쨌든 최고죠, 이런 게. 자, 손 좀 눕혔어요. 겨울이건 입질 히트, 아, 입질 히트. 오호. 자, 일단 자세를 낮춰줘야 되는 게 원래 송어낚시의 또 매력 아닙니까 이게? 그죠? 오호, 오호. 작다 이거는.
모르겠다.
응. 오호, 어우, 좋다 좋다 손맛. 그래, 적당히 째라. <laughs> 적당히 째라. 자, 여러분한테 고기 한번 보여드리고 좀 넣을게요 다시. 자, 어이구, 좋습니다. 자, 이거는 오래 놔두면 안 되니까 어쨌든 요렇게 좋아요. 네, 바다 사나이가 민물로 왔습니다. 자, 이제 내가 혼자 빼야 되는데.
라인을 좀 천천히 주고 일곱 좀 걸린 상태에서.
어? 바늘 잠깐만, 바늘 끊었어.
원만 빠졌어.
됐다.
빠졌어, 빠졌어. 빠졌어, 빠졌어.
어이구.
나이스.
야, 몸을, 쟤 새끼야, 몸 잘라먹었어, 지금. <laughs> 나이스 히트. 나이스. 아우, 드레 소리가 최고인데?
빠졌어.
빠졌어? 에이. 히트.
오늘 풀각에 맞은가요?
어? 너무, 너무 잘 잡나? <laughs> 너무, 너무.
힘만 잡는 것 같은데?
<laughs> 어우, 좋아, 좋아. 야, 로드.
바다 낚시 하시는 분들이
응.
손맛은 송어 별로라 그래도
나 좋은데?
일단은 뭐가 걸렸잖아. <laughs>
야, 이번에는 제대로 걸렸네.
딱 앞에 딱 입질 딱 들어올 때 챔질했거든.
아, 딱. 야, 이 송어는 되게 이쁘다.
자꾸 이렇게 못하겠대.
응.
이건 예쁘다. 이
예.
정도 해야 되지.
응.
나이스. 그 어떤 느낌이냐면은 뭐 전갱이하고 좀 비슷한 액션이 좀 들어간 것 같아요. 지금 겨울 전갱이도 좀 느린 폴링에 무는데 얘들도 좀 느린, 최대한 느린 폴링에 천천히 이렇게 내려가는 액션에서 와서 톡 받아 먹어요. 톡. 내 친구들 고기 좀 찍어줘야 되는데 일단 꽝칠 걸 대비해가지고 일단 찍어놓자. <laughs> 히트! 나이스. 역시 잘한다. 역시 전문가.
전문가가 이제 한 마리 잡았습니다.
얘는 많이 터는데? 많이 털어. 이쁘다. 사진 잘 나온다. 애들 이뻐가지고. 차 릴리즈 차. 그거 바로 있네? 나는 왜 그거 안 해주는데? 그거는 그렇게 바로 제끼면 빼지는 거야?
릴리즈가 하드 베이트 전용으로 나오는 이렇게 하는 거고, 웜을 전용으로 쓰면 릴리즈가 이렇게 동그랗게 돼 있잖아. 그걸로 이게 눌리면 빠지는 거고.
그게 좋은데? 그지? 저 아까 저 조류가 흐를만한 곳이니까 뭐. <laughs> 저기 조류가 흐르네. 저쪽에 저쪽에 앞에. 역시 물이 가야지 입질이 와. <laughs> 나이스 히트. 나이스. 자, 이제 손 좀 녹일 겸 저기 가서 라면 하나 먹고 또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유, 재밌네. 너무 여유가 있다 여기는. 근데 이게 마음의 여유가 생기는 곳이다 여기는. 1인 1대 뜰채 실리콘 사용, 송어 플라이 낚시. 아, 송어 플라이 낚시 뜰채 필수, 무민을 사용. 미세요. 어우, 아, 역시 어디 가나 낚시터는 낚시 방송이 나오네. 여러분 오늘 추위 때문에 네, 이런 데 왔을 때는 한 잔 한번 먹도록 하겠습니다.
야, 이런 데 왔으면 한 잔 먹는.
추위 때문에 오늘 음주 방송을 좀 하겠습니다. <laughs>
오, 좋다.
아유, 좋다. 좋대. 아, 좋다.
오우.
여름에는, 아니, 겨울에는 이렇게 여유 있는 낚시하러 와야 돼. 올라올 때 좀 오프로드라 가지고 <laughs> 차는 미션 나간 줄 알고, 씨. <laughs>
근데 처음 올 때보다는 길이 조금 넓어졌지 지금.
남자 화장실. 아이고. 자, 여기는 붕어 낚시터입니다. 붕어 낚시터. 여기는 붕어, 저기는 송어. 볼라곰 같은 거 해볼까? 볼라곰 이런 거? 해가 뜨는 시간하고 지금 시간에는 또 얘들이 또 피딩 시간이 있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지금은 또 입질이 뜸할 시간이라고 하는데, 일단 이홈은 땡 탈락. 34. 자, 이제 이번엔 볼라곰, 티트 볼라곰. 이제는 그 파장을 이용한 유혹을 한번 해보세요. 파장을 이용한 유혹. 나이스 히트. 좋아요, 좋아요. 볼라고, 볼라고. 야, Twitching, 볼라고면 twitching 두 번 하니까 딱. 우와, 진짜. <laughs> 머리 돌리고.
애를 공기를 먹여야 될 거 아니야. 공기 먹이고.
공기 먹으면 죽는 거 아니야?
공기 먹이면 이제
힘이 빠지니까.
힘이 빠지고. 로드를 최대한 뒤로 내 손으로 이걸 빼. 그래야 이거 잡잖아. 텐션을 잡았지.
들어가지고, 아, 텐션 피면 그냥 똑같이 빠지네.
그러니까 아니, 텐션이 잡히면 요거는 가만히 두고 로드를 요렇게 앞으로 미는 거야. 그러면 바늘이 이런 식으로 미늘이 없으니까 이런 식으로 빠지는 거잖아.
그러니까 이렇게 하니까 여기로 반대로 넣으면은,
요 텐션 잡은 상태에서 내가 요를 두잖아. 둔 상태에서 로드를 앞으로 밀면 이제 빠지는 거야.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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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하나 배웠어.
네.
아, 영상도 찍어드릴까요? <laughs>
형님 지금 유튜브에 나가고 있을 수도 있어요.
이거 예, 동의해 주신다 그러면 제가, 아, 예, 감사합니다. 네.
한번만 찍어주세요. 동호도 재밌으세요?
아, 괜찮은데요. 예, 재밌는데요.
그죠?
네.
나이트 게임인데 재밌죠?
네, 나이트 게임도 좋아해가지고 제가 이제 뭐 저희 또 찍어드리겠습니다.
아, 형님 유튜브 간다.
자자.
이야, 오, 잘 잡으신다, 확실히. 역시. 와, 이쁘다.
네.
많이 가십시오, 형님. 형님 많이 가십시오.
네. 가십시오.
낚시하고 싶은데 형님 다음엔 또 바다에서 뵙고 송어에서 뵙고.
지깅으로, 지깅으로, 지깅으로.
아, 지금은 알겠어요. 앱으로 괜찮으십니까, 형님 이거?
안 좋아, 지금, 아직도.
안 좋은데 낚시하고 계신가요?
예. 이번에 저기, 그 26번 갔다가 몇 번 안 던지고 그냥 왔잖아, 그래가지고.
네. 아, 그 형님 지경은 끝났네요.
사진만 찍고. 예. 안 좋아, 별로.
그럼 일단 당분간은.
당분간은 끝이고, 내년에 돼야지 아마 또 좀.
내년 시즌 때 형님 또 강제 끌고
이제 늙어서 이제 안 돼.
늙어서 안 될 것 같아, 이제.
안 된다고요?
이제, 나 이제 맨날 송화로 올 거야, 여기서 앉아가지고.
<laughs> 아, 그럼 이제 송어에서 뵙겠습니다. 형님, 가보겠습니다. 네.
조심하세요. 저 워킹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워킹. 와, 나이스. 반응하네. 오, 얘 좀 많이 찌는데? 아까보다. 오, 얘 잘 찌. 오, 숨어졌다. 오, 으아, 좋다. 팔이 짧은데? 오, 로드 빠진다, 씨. 여기는 낚싯대를 좀 싣고 가도 되겠다, 이게. 오, 얘 뭔데? 어. <laughs> 오만, 에깅 액션도 했는데, 아까. <laughs> 아! 라인 터졌어! 가 아닌가? 빠졌네.
네.
컸는데. 마지막 이제 막 손반 볼 수 있도록 해주는 거야? 가기 전에 이제 손맛 보라고.
네, 일단 웜을 하다가 나중에 내가 역으로 던지면 역으로 던지면 되는 거야.
나 저으로 던지라고.
이번에 방류된 고기들이 좀 아니,
되다 가벼운데? 들어도 대체 세게 좋은데?
내가 이게 바닥 집게가 좋거든.
와.
맞죠, 물죠?
와, 재밌다. <laughs> 와, 재밌다. <laughs>
시키는 대로 하면 고기가.
바로 받아야 돼. 와, 뭐 걸면은 뭐 다, 오, 뭐야, 뭐야.
어디 가는 거야?
어디 가노?
어디 가는 거야?
발 앞에서 물어서 힘이 남아 도는 거야.
잡히면 너무 기분 좋습니다.
니 나하고 자리 바꿨다.
왜?
이쪽이 확률이 더 좋네.
아예 나 여기서 잡을 거야. <laughs>
어이구야.
봉에도 들어오네.
오,
오, 무서워라. 와, 저거 어떡하노?
바로 이런 거 바로 따야지.
와, 저거 크다, 야, 저거.
와,
응.
난 이 아진대로 하면 안 될까?
아, 이걸로 해, 이걸로 해.
아, 진짜. <laughs>
그럼
원샷이다. 오.
Bottom lure가 있어야 되네.
걔 왜 살을 이렇게 찢노?
진짜 발바닥 밑에서 잡았네.
끝까지 릴링에 집중해라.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응?
송어낚시를 포인트 빠지네.
포인트 8. <laughs> 이거 라인이 안 좋은 거 아닌가, 이거?
라인
어? 라인이 녹색이라서 다른 사람 다 녹색 쓴 사람 아무도 없는데, 지금. 어? 이거 라인 녹색이라서 자리 바꿔도 안 될 것 같은데, 이거. 아, 내 가면은 물잖아, 저거.
일부러 보낸 것 같은데.
<laughs> 뭐.
그것도 못 잡아 보면은 녹색가 이제 깔아앉았잖아요.
<laughs> 다시 올라.
깔아앉으면은 깔짝깔짝, 깔짝깔짝.
깔짝깔짝.
라인만 이렇게, 저 라인만 살려주는 거지.
그 낚싯줄로 진짜 들었다 놨다 하는 느낌으로.
Flex 라인만 살짝 살짝 해주는 것처럼.
타이밍은 한 번씩 그냥 뭐 시간 네.
예, 살짝 들었다 한 1초 쉬고.
살짝.
해주시고 액션 주고 살짝 조금.
그렇지, 그렇지.
희한하게.
땅에 깔아앉으면 슬랙이 척 질 거 아니에요. 살짝 감아주면 또 살짝 당겨갖고 또 깔아앉을 거고, 당겨도 깔아앉고.
네네네.
당겨올 때 입질을 하거든. 대부분 보면은. 고기들이. 송어는 그렇더라고, 저는.
네네네네.
Nice.
오, 나이스.
Nice, nice, nice. 잡았다, 드디어.
잡았다.
나이스, 나이스.
문제가 아니었네.
그렇네.
채비가 문제네 이거.
오, 장기고기다.
<laughs>
저거 봐. 네, 이렇게 살짝 위로 띄우고. 여기
아, 이것도 너무 안 되잖아요, 그죠? 예. 빠졌다. 빠졌어, 빠졌다. 취급 하나.
소리 치신가요? 소리.
내려들었다.
쏘리.
나이스.
오, 재밌.
근데 저 너무 라인인데.
<laughs>
야, 오늘 두 사람 꼭 맞아갖고, 송어를 엄청 샀대, 이제.
아우, 재밌다, 야, 이거. 이거 은근히 째는 맛이 좋네, 이거. 아, 쪼는 맛이 재밌네.
딱딱딱딱 하니까 훨씬 낫죠?
예. 어우, 가만히 있어봐라, 좀 놔줄게. 그죠, 그죠, 그죠. 예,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빨리 어차피 오.
어렵네. 아, 뭐, 이거 낚시가 장르마다 다 어렵네, 이거 진짜. <laughs> 쉬운 낚시가 없다, 진짜. 아, 이거 쪼는 맛이 있네, 이거. 이제 나 거기서도 잡을 수 있을 것 같아. <laughs> 자, 자리 교체. 아까 이제, 왜냐면은 못 잡았는데 또 잡아야지 이게 인정이 돼서 이제. 예. 잘 나온 데 잡으면 인정이 안 돼, 이거는. 이제 다시 요런 데서 잡아야지, 이제 또.
어, 터졌어, 이 와중에. 터졌어, 터졌어.
어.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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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잡았어, 이제 이거. <laughs> 야, 이거 크다, 야. 오, 이게 뭐지?
꼈어.
먹잇감. 오, 역시. 나이스, 나이스. 어우, 좋다.
오, 뭐야?
트리플 히트. 오, 좋다.
손이 적다 하나.
작다, 얘. 마지막은, 야! 가만히 들고 난 다음에. 잘하지, 이제.
잘하네.
자, 마스터했다, 이제 가자. <laughs> 마스터했다, 이제. 아이, 재밌었다, 진짜. 아, 너무 재밌었어. 아무튼 너무 재밌었어. 아유, 새로운 경험이었다, 진짜. 아유, 너무 잘 배웠어요, 오늘. 아유, 다음에 아마 혼자서 또 일 하고 있을 것 같아, 나 진짜. 아, 진짜.
그거 아마 저 있을 겁니다.
아, 예. 다음에 또 뵐게요.
예, 가세요.
네, 네, 네. 아우, 너무 재밌었습니다. 아, 오늘 너무 재밌었습니다.
아, 예, 나중에 뵙겠습니다.
네. 다음에 또, 예, 다음에 또 자주 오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네.
아유, 많이, 많이 잡으세요. 네.
<laughs> 가세요.
네. 재밌네. 이거 전갱이도 물 것 같은데, 이거 이런 거. 아유, 아무튼 이렇게 손맛 보고 갑니다. 아유, 다음에 또 뵐게요. 너무 조용하고 힐링하기가 너무 좋아요. 가끔 바다만 제가 계속 다녔었는데 확실히 좀 조용한 분위기가 좀 여유 있게 낚시할 수 있는 시간이 된 것 같습니다. 아무튼 한 번씩 즐겨보시기 바라며 아무튼 오늘 여기까지 하고 전갱이 낚시 또 하루, 저는 철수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오늘 재미 많이 봤어요, 그래도. <laughs> 네, 그럼 또 다음에 뵐게요.